이 밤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좀 섬뜩하기까지 한 강력한 경고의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지 말라. 두 번째는 자기 스스로 죄, 죄와 짝하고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라. 만약에 아, 손이 죄를 지으면 손을 잘라버려서 장애인으로라도 천국 가는 게 낫다. 그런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이 땅에 모든 것을 본래의 목적을 두고 창조하시고 주셨는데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린다면 결국 버려지는 인생, 존재 이유가 없는 인생이 될 것이니 본래의 목적을 잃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항상 죄와 치열하게 싸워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와 치열하게 싸웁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에게 속한 자가 분명하게 다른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 죄와 치열하게 싸웁니다. 반면에 마귀에게 속한 자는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끔찍한 경고를 하셔도 결국은 죄에 빠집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죄를 미워하고 죄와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 어떻게든지 치열하게 싸웁니다. 때로는 그 싸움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만약 마귀의 유혹에 빠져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들은 괴로워서 못 견딥니다. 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영원히 죄에 빠져 살 수가 없습니다. 못 견딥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녀는 하나님을 벗어나면 조금만 벗어나도 못 견딥니다. 영혼이 울기 때문에 못 견딥니다. 죄와 짝하면 처음에는 깨닫지 못하다가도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면, 말씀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면 죄와 통곡한 것, 죄와 짝한 것 때문에 통곡하고 너무나 괴롭고 억울해합니다. 마치 베드로가 닭 울음소리를 들었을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죄 지은 것 때문에 막 통곡하면서 나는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없어. 저 갈릴리 바다로 가서 고기나 잡아야 돼. 나는 그런 정도밖에 안 돼. 내가 무슨 예수님의 제자야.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죄와 짝하고 나면, 죄를 깨닫게 되면 막 통곡이 나오고 못 견딥니다.
다윗은 죄를 지은 것에 대해 깨닫게 하신 후에 괴로워, 괴로워서 처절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합니다. 그러나 마귀에게 속한 자는 죄 짓고 죄를 깨우쳐줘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를 회개하게끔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깨우쳐 주시려고 해도 깨닫지를 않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대한 미움이 크게 달아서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에게 네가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너 얼굴 안색이 변했다. 죄가 너의 마음 문 앞에 와 있다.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너에게 있다. 그렇지만 너는 이 죄와 싸우고 죄를 다스려야 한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지만 가인은 회개하기보다 깨우치기보다 죄와 치열하게 싸우기보다 오히려 동생 아벨을, 아벨을 쳐 죽이는 일을 하고 맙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는 결국 회개하지 않습니다. 결국 깨닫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결국 죄를 짓고 맙니다. 아담과 하와는 마귀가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지고 눈이 밝아지기 위해서는 선악과를 따먹어야 한다고 할 때 선악과를 먹고 나서 하나님이 왜 그렇게 했느냐 라고 하자 아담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와가 유혹해서 그렇게 했어요. 하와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뱀이 유혹해서 그렇게 했어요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탓으로 돌립니다. 하나님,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제가 죄지었습니다. 처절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고 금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셨, 주셨, 주셨지만 깨우치지 않습니다. 사울왕은 제사장이 해야 할 제사를 자기가 행해놓고 하나님이 진노하셨을 때 회개하기보다는 제사장이 늦게 나타나서 그렇게 했다고, 백성들이 동요하고 흩어지려고 해서 자기가 했노라고 하면서 계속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죄를 전가합니다. 죄는 우리를 영원한 죽음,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막 경고도 하시고 죄를 뉘우치게 하게 하시고 죄에서 빠져 지내지 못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들을 이끌어 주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욱 죄와 치열하게 싸워서 죄와 짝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죄는 우리의 이성과 정신을 마비시킵니다. 양심을 무디게 합니다. 영적 감각에 둔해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를 사랑하셔서 죄 짓기 전에 깨닫게도 하시고 죄를 지으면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더 이상 죄와 짝하지 않게 하시려고 깨우쳐 주시고 다시는 죄와 짝하지 말라고 치열하게 죄와 싸우라고 말씀도 하십니다. 그러나 마귀에게 속한 자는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영적 감각이 둔해지고 무디어지고 결국 죄에 빠지고 회개할 기회를 걷어차고 이 죄를 전가하고 핑계하고 결국 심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이여, 죄에서 나를 지켜주옵소서. 마귀에게서 지켜주옵소서. 우리를, 우리 가족들을, 우리 자녀들을 죄에서, 마귀에게서 지켜주옵소서. 죄에 빠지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치열하게 싸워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죄와 치열하게 싸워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고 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마귀의 존재를 결코 가볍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수제자라고 자신 있고 자신은 다른 사람은 뭐라 해도 예수님을 절대 부인하지 않을 거라고 했지만 마귀는 베드로를 굴복시켰습니다. 죄와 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웠습니다. 주님이 다시 그를 안아주시고 다시 붙잡아 주셨을 그때 그는, 베드로는 이제 죄와 치열하게 싸우지 않고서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마귀의 밥이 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마귀를 대적하자, 믿음을 굳게 하자, 마귀를 대적하고 치열하게 싸워야 마귀에게 빠지지 않다, 죄에 빠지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냥 가볍게 하지, 가볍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영적 싸움을, 마귀와의 싸움을, 죄와의 싸움을 치열하게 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한 걸음 더 나가고 더 영적으로 성숙해지려고 하고 더 믿음 생활 잘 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가까워지려고 하면 마귀는 여러분을 죄에 빠뜨립니다. 죄 짓게 만듭니다. 물질이, 물질의 죄, 물질의 죄에서 약한 사람은 물질로 유혹합니다. 교만의 죄와, 교회의 죄에서 약한 사람은 교만 때문에 무너지게 만듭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다 각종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사울왕은 사람들의 인기, 다윗보다는 내가 더 인기 있어야 돼. 사람들은 다 나를 따라야 돼. 내가 사람들에게는 최고 인기, 내 말이 다 들어줘야 돼 하는 것이 얼마나 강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결국 넘어집니다. 가인은 그 미움, 미움이 너무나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 미움을 충동질해서 사탄은 이 가인을 넘어뜨립니다. 아담과 하와, 하나님처럼 높아진다 교만의 죄가 들어와서 결국 선악과를 따먹게끔 유혹합니다. 우리 안에게도 꿈틀거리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교만이, 어떤 사람은 미움이, 어떤 사람은 경쟁의식이, 인기를 얻는 것이, 내가 더 인정받아야 하는 것이, 인정의식이, 어떤 사람은 물질이. 우리는 다 각자 약한 점이 있습니다. 그곳을 마귀는 그것으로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죄와 치열하게 싸우고 마귀의 밥이 되지 마시고 언제든지 나도 마귀의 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믿음을 굳게 하고 영적으로 깨어서 마귀와 치열하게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본문을 보겠습니다. 첫째로 사십이 절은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주님을 떠나게 하는 죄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얼마나 심각한 죄길래 연자 맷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라고 하셨을까요? 여기 언급된 연자 맷돌은 작은 맷돌이 아니지 않습니까? 짐승들이 돌리는 대형 맷돌입니다. 만약 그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면 물 위로 올라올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수장이 되는 겁니다. 바다의 깊은 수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로마 시대는 이런 형벌이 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 이 로마 시대에 종종 있었던 끔찍한 이런 형벌을 모든 백성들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형벌을 언급하면서 이 끔찍한 형벌 얼마나 무섭냐. 그 정도의 죄가 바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 믿지 못하게 상처 주고 실족하고 주님을 떠나가게 하고 교회를 떠나가게 하는 죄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이렇게 강하게 경고하고 계십니까?
주님은 영혼 구원에 관한 관심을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영혼을 저버리는 것이야말로 심각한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 떠나가게 하고 실족하게 하는 것을 일부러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나도 모르게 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또는 가족 안에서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실족을 시킬 때가 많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한 것인데 그 말 때문에 실족을 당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한 사람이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즉 주님은 그 영혼 하나라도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지 실족시키고 걸려 넘어지게 하고 주님을 떠나가게 하고 믿음에서 믿음을 저버리고 배반하게 만드는 일을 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일로든지 주님을 떠나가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 영혼의 가치가 그만큼 주님에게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이번 여름 성경학교도 마찬가지죠. 교회나 오는 친구들 다 귀하게 여겨야지, 친구들, 교회 오는 어린이들, 학생들 그렇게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어려서부터 교회 안에서 교회 때문에, 신앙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또 우리가 믿는 우리 때문에 실족해서 교회를 떠나가게 하는 일을 절대 해서는 안 되도록 우리 그 영혼을 믿음에 굳게 서도록 해야 하고, 물론 때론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실족해서 교회를 옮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이 실족해서 교회를 옮기는 건 좀 다르겠지만 그 영혼이 영원히 천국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족들이 그리고 자녀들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에 떨어져 고통당하는 것을 보게 된다면 어떻겠습니까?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면 마치 거지 나사로가 지옥에 빠져있는 부자가 막 물 한 모금만 달라고 그것을 볼 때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가족도 아닌데. 만약 내 가족이 내 자녀들이 지옥에 빠져 고통당하는 것을 본다면 이것처럼 괴로운 게 어디 있습니까? 이런 성경은 우리가 심각하게 읽고 심각하게 느껴야 합니다. 주님은 이를 미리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역사가 너무 짧아요. 한국교회는 백사십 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신앙을 어떻게든지 이어가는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서양교회는 수천 년 기독교 신앙의 문화와 뿌리 속에 있기 때문에 사회 문화가 기독교 신앙의 뿌리 속에 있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먼저 믿는 부모들이 자녀들, 그리고 먼저 믿는 신앙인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나 우리 믿음 어린 신, 신자, 신자들과 믿음 없는 또 믿음이 부족한 초신자들을 향해서 정말 신앙의 본이 되고 실족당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또 모든 가정의 과제 중의 과제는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개인적으로 화가 나도 믿음 안에서 참아야 합니다. 특별히 신앙적인 문제에서는 참아야 합니다. 먼저 믿는 자에게 책임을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먼저 믿는 부모, 교회에서는 교역자나 직분자가 정말 이 책임감을 갖고 영원히 실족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라까지 가도록 우리 믿음으로 늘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위한 관심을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자기 스스로 죄에 빠지는 경우에 대해서 죄와 싸워서 치열하게 이겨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너희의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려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주 무섭게 지옥을 분명히 말합니다. 지옥은 꺼지지 않는 불이다. 꺼지지 않는 고통이다. 여러분, 고통이 얼마나 괴롭습니까? 고통이 얼마나 괴로워요. 이 통증이나 고통, 이 아픔이 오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런데 지옥은 꺼지지 않는 불이라 해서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할까요? 그 영원한 고통, 영원한 지옥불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손이 범죄하게 하면 찍어버리고 천국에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장애인으로 천국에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사십오 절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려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십칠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하고 한 주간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다음 주간은 다 장애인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손이 없고, 어떤 사람은 눈을 빼갖고 나오고, 어디 제대로 된 사람 하나 수 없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다리 죄져서 잘랐는데 또 죄져서 또 다른 다리에서 잘라야 되고, 비참한 상태가 될 겁니다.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을까요? 주님이 말씀하신 근본적인 뜻이 무엇일까요? 죄를 결코 가볍게, 가볍게 여기지 마라. 죄와, 죄와 싸우는 것에, 죄를 대하는 것에서 정말 가벼운 마음 갖지 마라. 치열하게 죄를 느끼고 싸우라는 것입니다. 만약 손이 죄를 지었을 때 손을 자른다면 고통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 세상의 고통보다 마지막 날 심판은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통과 비교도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영원한 고통이 있다면 어떻게 그 영원한 고통을 당하겠어요? 이 세상에서 신체를 자르는 고통과 비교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무릎 수술을 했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제 계속 한 이제 한 달 또 아니면 삼 주, 이, 삼 주 되면 통증이 막 몰려옵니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면, 수술한 병원에 가면 뼈 주사를 놓든지 이제 근육 주사를 놔요. 그럼 뼈에다 한 세 방씩 딱딱 놔요. 그러면 얼마나 아파요? 제가 얼마나 아픈지 제가 이 옷을 꽉 잡고. 그런데 왜 가겠어요? 그래도 맞고 한 달 편하게 사는 게 낫기 때문에. 그냥 막 이렇게 막 그러고도 맞는 거예요. 뼈 주사를. 왜? 맞는 게 나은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자르고 천국 가는 게 나은 거예요. 치열하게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 정말 우리가 어떤 때 그렇지 않습니까? 막 성질 나쁜 사람, 막 교만한 사람, 미움이 가득한 사람, 이, 이 성질, 이 미움과 싸우기 위해, 싸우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어요. 이 교만과 싸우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어요. 이 성질과 싸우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어요. 하나님 잘 믿기 위해서, 천국 가기 위해서, 믿음 생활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나도 성질 나쁜데 이 성질을 참기 위해서 얼마나 힘듭니까?
한 번도 안 참고 어떻게 교회를 다닙니까? 그거를 그런 치열한 싸움 없이 어떻게 천국 갑니까? 승질 날 때 승질 다 나고, 아우 화나. 한 번이라도 술 취하지 않으려고 술과 싸우려고 애써야지. 화날 때마다 그냥 고래고래 술 먹고 이래서 어떻게 천국 갑니까? 안 그렇습니까? 응? 한번 치열하게 싸워서 나는 정말 믿음 생활 잘해보겠노라고 하지 않고서 어떻게 삽니까? 우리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다 알지 않습니까? 그 죄에 빠지지 않으려고 얼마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치열합니까 정말? 나는 승질 없어, 나는 입 없어, 나는 말할 줄 몰라, 다 할 줄 알지만 꼭 참는 거야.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니까, 주님의 뜻이 아니니까. 이 세상은 죄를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문화 속에 있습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모습이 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심지어 죄를 미화시킵니다. 죄 짓는 것을 심각하게 여기고 죄와 치열하게 싸워서 천국을 빼앗기지 말라는 말씀. 죄를 지을 때마다 내 손 잘라낸다는 심정, 내 눈을 뽑는다는 심정, 그런 아픔을 느끼면서 죄에 대해서 단호한 태도를 갖고 영적 심각성을 갖고 우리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회개는 사실 절단 수술 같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과 같습니다. 저는 지난번 일월 달에 이 무릎 수술을 하는데 십이월 달에 급하게 이제 엠알아이를 찍으니까 의사가 그걸 보여줘요. 제 무릎에 이 관절, 아, 이 관절이 나달나달 그래서 사실은 다 잘라내야 된대. 근데 잘라내면 안 되니까 한 삼십 퍼센트만 살려서 실로 칭칭칭칭 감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야 좀 사니까. 그래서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제가 이랬어요. 우리 교역자들이나 우리 집사람이나 수술하고 이번 주일에 설교하러 오리라. 뭐 되는 줄 알았어요. 그날 밤부터 이 그 무통 있잖아요. 그, 그것이 사라지면부터 우와! 그래갖고 제가 잘 하지 않는 일을 했어요. 그 의사가 처음에 그러더라고요. 한 번은 무통주사를 맞는데 두 번째부터는 요구하셔야 됩니다. 하하, 무통주사 필요 없습니다. 통증을 견디는 경험을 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벨을 눌렀어요. 그러면서 왜 벨을 누르셨냐고. 미안한데 아까 말했던 거 취소입니다. <laughs> 무통주사 넣어주세요. 아파서 못 견디는 거예요. 아파서. 너무나. 그리고 아까 말한 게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혹시 무통주사 아프실 텐데 꼭 놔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병원에서. 그때까지는 그것이 통했기 때문에. 아, 아닙니다. 그 속으로 이런 거예요. 나를 모르는구나. 나 원래 잘 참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참기는 뭘 참습니까? 얼마나 괴로워서 밤에 혼자 말도 못하고 다른 병실에 사람들이 깨어있으니까 깰까 봐 혼자 내일 아침 되어 이제 무통주사 놔달라고 그래야 되니까 밤 괴로워서 정말 그 정도예요. 회개는요, 그런 절단 수술과 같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 동반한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할 때 정말 찢어집니다. 예수님이 왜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옥을 피하고 지옥에 빠지지 말고 영생을 얻고 천국 가라는 거예요. 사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안 죽고 불도 꺼지지 않느니라. 불이 영원히 타오르는데 구더기마저도 죽질 않는다는 거예요. 지옥은 정말 심각하다는 거예요. 영원히 꺼지지 않는 고통이 우리를 견디지 못하게 안 된다는 거예요. 죄와 싸우는 것, 죄와 치열하게 싸우는 것 쉽지 않기 때문에 치열하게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명심하라는 거예요. 손이나 발이나 눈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것을 잘라버려서라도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고 지옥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소금은 목적이 있습니다. 오십 절은 말씀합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여러분, 소금은 짠 맛이라고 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냉장고가 없던 사회에선 소금은 음식을 오래 보관할 때 필요한 부패를 방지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소금이 없으면 금방 썩으니까. 또 소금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 생선을, 고기를 잡았어요. 물고기를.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어요. 모든 건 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 아니냐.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라. 소금은 부패를 막고, 소금은 자기가 녹아 없어지지만 모든 음식의 맛을 내고, 자기는 희생하지만 모두를 유익하게 하고 살리는 역할을 하듯이 자신의 희생으로, 자신이 녹아짐으로 소금 때문에 모든 것이 좋아지듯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이 왜 우리를 택하셨는가? 가정에서 소금이 되라. 교회에서 소금이 되라. 이 세상에서 소금이 되라. 주님의 간곡한 마음을 꼭 기억하고 우리 죄와 치열하게 싸워 끔찍한 지옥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 우리 천국에서 안중선한목자교회 동창회 동문회 다 하시기를 축원합니다.